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쪼끄만나라입니다. 오늘은 제가 되게 오랜만에 영상을 찍게 되는데, 제가 오늘은 토핑을 만들어 볼 거예요. 이 많은 토핑들 중에 살짝 좀 어렵던 그런 토핑을 어렵던 토핑을 이렇게 만들어 볼 거예요. 그래서 그 중에 제가 골랐는데 삼겹살이더라고요. 어, 삼겹살 만들 거고, 만약에 시간이 나면, 시간이 진짜로 나면, 어, 음, 시간 나면 망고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음, 삼겹살은 그냥 아무 점토나, 점, 점토나 준비해도 상관없는 것 같아요. 저는 그리스 점토가 되게 많이 남아서 그리스 점토를 사용할 거고요. 우선 그리스 점토는 반투명 점토니까 아주 살짝 하얀 색깔을 섞어주어야 하니까, 삼겹이잖아요. 하얀 색깔 섞어줘야 하니까 하얀 색깔하고 빨간 색깔 준비해 올게요. 네, 이렇게 하얀 색깔하고 빨간 색깔 준비해 왔고요. 음, 네, 제 본모, 본, 본명이 있는데 그런 상, 그건 상관 쓰지 말아주세요. 제 본명 진짜 안 예쁘거든요. 레드 그리고 화이트 이렇게 두 색깔 준비해주시고, 어, 불투명 점토 있으면 음, 화이트 색깔은 준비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저는 이 점토를 어디다 써야 되나 계속 음, 얘가 단면이 깔끔하다 그래서 저는 토핑에 쓰려 합니다. 단면이 깔끔하다. 냄새가 되게, 아, 신내가 많이 나네. 많이 안 써서 그런 건가 아니면 원래 그런 건지 모르겠지만 신내가 살짝 나는 점토입니다. 콜드 프로세인 점토 <laughs> 느낌 나는데요. 어, 넣어두고 오겠습니다. 네, 우선 이렇게 준비해 주시고요. 어, 하얀색을 만들 점토는 빨간색을 만들 점토보다 좀 더 적게 해주세요. 음, 어떤 비율인지 모르겠, 모르겠지만 한 이 정도? 이 정도 비율? 이렇게 크기 차이 보이시죠? 네, 이 정도로 해주세요. 우선 하얀색부터 염색해볼게요. 아주 살짝만 넣겠습니다. 살짝 반투명은 있어야 되니까 섞어 오겠습니다. 네, 이렇게 섞어주고 왔고요. 색깔 차이는 잘 옛날보다 아까보다 별 차이 안 나요. 얘는 살짝 핑크색보다 살짝 진한 색? 그 정도 색깔로 염색해주세요. 섞어 오겠습니다. 네, 그리고 주의하실 점은 이렇게 완벽히 섞지 마시고 그냥 이 정도? 이 정도 하얀색 부분 살짝 있을 정도로 이 정도 섞어주세요. 그래야 좀 더 자연스러운 고기가 나와서, 네, 핑크색보다 살짝 진한 색 정도 염색해주시고요. 어, 삼겹 만들어야 돼요. 음, 우선 얘는 두 개로 나누시고 얘는 세 개로 나눠주세요.
음, 한쪽이 너무 안 돼. 이렇게 세 개로 나눠주세요. 이 정도 비율로 이렇게 살짝 툭. 네, 이렇게 꼭 완벽히 맞춰줄 필요는 없어요. 우선 얘를 맨, 어머, 죄송합니다. 맨 밑에 층에 깔아주세요. 밀대로 미셔도 되지만 저는 밀대로 안 밀겠습니다. 꼭 작은 거라서 밀대로 안 밀어도 이렇게 되니까 밀대로 꼭 밀진 않겠습니다. 그리고 비계는 살짝 고기 있는 것보다 도톰 해야 되나? 도톰, 도톰하게 이렇게 해주세요. 그리고 또 한번 고기는 살짝 좀 살짝 얇게 그 정도로 해주시고, 그렇다고 고기가 너무 얇으면 안 되고요. 이렇게 계속 층층이 쌓아주시는 느낌으로 이렇게 해주세요. 맨 밑에와 맨 위에는 당연히 살, 이런 살이어야 되고요. 그래야지 삼겹이니까. 네, 이렇게 되었고, 이렇게 좀 더 밀, 어, 이것도 밀대로 안 해도 되지만 밀대로 해보겠습니다. 저는 밀대로 완전 세게 눌리시면 그냥 살살살살 살살 그런 거 하는 느낌처럼 이렇게 해주세요. 이렇게. 그리고 살짝 여기서는 단면이 되게 안 예뻐 보이죠? 어, 근데 한번 잘라보겠습니다. 단면도도 하나 준비해 주시고요. 지금 벌써 오 분이나 됐네요. 이그러지지 않게 잘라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나왔고요. 어, 이런, 이런 거 되게 자연스럽게 이렇게 된 것 같고, 전 좀 만족스럽네요. 네, 이렇게. 어머, 이렇게 되었습니다. 네. 당연히 이렇게 그라데이션도 살짝 됐고, 해서 되게 자연스러운 고기가 된 것 같아요. 네, 이렇게 해서, 음, 망고 만들 시간이 있나? 우선, 네, 망고 한번, 망고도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삼겹살 고기 토핑 이렇게 완성되었고요. 어, 주의하실 점은, 어머, 주의하실 점은 살짝 비계를 살짝, 살짝만 도톰하게 해주세요. 그리고, 네, 이렇게 완성되었고, 옆에다가 한 이십사 시간 건조시키면 완전 마를 것 같아요. 그레이스 점토를 살짝 준비해주세요.
뭐 빨간색으로 변했네요. 조금만 이 정도? 이 정도만 준비해주시고 여기다가 노란색 퍼먼트 옐로우 딥 색깔을 먼저 조색해주세요. 섞어주고 오겠습니다. 네, 이런 곳에다가 이거 이렇게 노란색으로 조색해준 곳에다가 버밀리언 이렇게 주황 색깔을 준비해서 살짝만 넣어주세요. 섞어 오겠습니다. 네, 이렇게 나, 망고 색깔을 이렇게 표현하자면 어, 계란 노른자보다 살짝 좀 더 붉은 그런 색깔이에요. <laughs> 이렇게 되었고 이거를 동글동글하게 해주세요. 망고는 되게 간단하니까 어, 저는 망고 빙수 만들기용 망고 토핑이에요. 망고 빙수는 살짝 도톰하게, 어차피 정사각형으로 자를 거니깐요. 정사각형으로 자를 거니까 그런 거 감안해서 좀 도톰하게 해주세요. 너무 얇게 하시면 정사각형이 자동으로 작아지기 때문에 그런 거 좀 고려하시고 하셨으면 좀 더 예쁜 망고 토핑이 나올 것 같아요. 네, 저는 이 정도? 이 정도? 이 정도 해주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이렇게 칼집을 내주셔도 돼요. <clears throat> 안 그러면 그냥 그때 다 말려서 잘라 써야 되고, 저는 칼집을 내야지 좀 더 잘 잘리는 것 같아서 저는 좀 일정하게 칼집을 살짝, 살짝, 전 살짝 일정하지 않아요. 제가 그런 게 잘 못해서 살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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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되게 일정하지 않죠? 제가 그런 걸 진짜 못해요. 그냥 소질이 없다고 말해야 되나? 근데 어쨌든 이렇게 계속 칼집을 내어주세요. 계속 칼집을 내어줍니다. 네, 이렇게 칼집을 이렇게 내어주세요. 그러면 되게 잘 될 것 같은데 칼집을 이렇게 내어주십니다. 그러면 잘릴 때도 별로 힘들지 않아서 좋아요.
일종의 팁 같은 <laughs> 그런, 이렇게 하시면 네, 진짜로 망고 같죠? 진짜로 망고 같답니다. 색깔도 그렇게 조색해주세요. 저는 다른 분 보는데 다른 분은 완전 주황색으로 하-, 하시더라고요. 근데 저는 노란색 섞고 주황색 아주 살짝 섞어야지 진짜 망고 색깔이 나서 그렇게 섞는 거고, 뭐 이런 색깔 원하시지 않는 분들은, 근데 사실 진짜로 이게 망고 색깔인데요. 네, 이렇게 해서 구 분 오십 분 오십 초가 되는데 이렇게 마-, 만들었고요. 둘 다 되게 잘 만들어진 것 같아서, 어, 단면도 되게 깔끔하고 특히 이게 삼겹살이 단면이 되게 깔끔해서 되게 좋게 나온 것 같아요. 네, 꼭 한번 이렇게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어머 어머, 나 수전증 있나 봐. 어, 제 출처는 아니지만 왜 이렇게 흔들려요? 음, 뭐, 제 출처는 아니지만 어쨌든 그냥 제, 저도 영상 참고했는데 거의 다 이렇게 만드시더라고요. 꼭 한번 쉽게 쉽게 이런 토핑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안녕히 계세요. 빠이빠이.